하수중 유기물이 세포로 전환되는 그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분해 메커니즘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하수 중 유기물은 미생물에 의해 먼저 산화가 이루어집니다. 산화라고 하는 것은 탄소나 수소 등 산소와 결합할 수 있는 물질들이 산소와 화합하는 것을 말합니다. 탄소 C가 산화하면 씨오투, 즉 이산화탄소가 되고, 수소 H가 산화하면 에이치 투 오, 즉 물이 됩니다. 이러한 유기물이 산화하는 주된 목적은 이 산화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미생물이 유기물을 산화한다는 뜻은 이러한 물질들을 산화시키면서 자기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가는, 즉 흡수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기물은 또한 세포 물질로도 합성이 됩니다. 탄소, 수소뿐만 아니라 탄소, 수소, 산소, 질소, 인 등 여러가지 필요한 세포 구성에 필요한 물질들을 이용해서 미생물은 스스로 세포를 합성하고 증식해 나가는, 나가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단계, 산화, 동화는 모두 미생물에 의해 일어나고 이 과정에서 물속의 유기물, 즉 탄소, 수소 등이 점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산화 반응이나 동화 반응은 반쪽 반응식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반쪽 반응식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반쪽 방, 반응식은 먼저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을 기준으로 반응식을 쓰고 수소이온과 오에이치 이온 그리고 에이치 투 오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을 찾아서 적당하게 식을 구성합니다. 그 다음 수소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 에이치 투 오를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의 좌우에 적당한 정수를 곱해서 원자 수를 맞춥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물을 이용해서 산소 균형을 맞추고 수소이온을 이용해서 수소 균형을 맞춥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자 균형을 맞춤으로써 반쪽 반응식을 완성하게 됩니다. 아직 잘 이해가 안 되겠지만 반쪽 반응식을 우리가 직접 만들어 쓰지는 않기 때문에 반쪽 반응식은 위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다고 보고, 다음 이 만들어진 반쪽 반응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쪽 반응식을 사용하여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산화 또는 동화 반응식을 완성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산화 및 환원 반응식에 적당한 정수를 곱해서 전자의 수가 서로 같도록 맞춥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자의 수가 서로 상쇄되도록 두 개의 반쪽 반응식을 더해서 식을 완성합니다. 반쪽 반응식은 모두 기본적으로 한 개의 전자가 이동할 때의 반응이기 때문에 이 서로 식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 전자 수가 좌우가 서로 같아지도록, 즉 상쇄되도록 식을 재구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물학적 처리의 계산에 사용할 반쪽 반응식을 아래 표 사 점 일삼에 요약하였습니다. 먼저 세포 합성과 전자수용체, 전자공여체 반응이 있습니다. 용어가 다소 어려울 것 같은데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포입니다. 사람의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람의 몸이든 생물이든 혹은 미생물이든 모두 세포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화학 반응에서 이 세포의 대표식으로서 이와 같이 씨에이치오엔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실제 세포에는 이보다 훨씬 많은 원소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가 산화, 동화 반응에서 사용되는 주요 원소들의 구성은 씨 파이브 에이치 세븐 오 투 엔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먼저 세포 합성 반응으로서 사람이 사람을 비유를 든다면 사람의 세포가 증식할 때 씨에이치오, 즉 탄소, 수소, 산소 외에 질소가 필요한데 질소원으로서 암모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질산성 질소 이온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것을 이용하든 간에 이 최종적으로 이 질소들이 세포 안에 질소로 포함되게 되고 질소원으로서 어떤 형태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반응식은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암모늄 이온을 이용했을 경우에는 이산화탄소와 중탄산염, 그리고 암모늄 이온, 그리고 수소이온 전자 하나가 합성이 되어 세포가 형성이 되고 이 단계에서 물 분자가 나오게 되는 이러한 반쪽 반응식이 이루어집니다. 이 반응식을 스스로 만들지 못한다 하더라도 앞에서 설명했듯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주어진 반응식을 우리는 이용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전자수용체입니다. 사람이 세포가 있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숨을 쉬어야 합니다. 즉 산소를 우리가 숨을 쉬는 이유는 에너지를 먹기 위함인데 사람이 살아가고 또 먹은 음식을 분해하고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산소가 필요합니다. 이 산소는 우리가 다른 말로 전자수용체라고도 하는데, 즉 산화 환원 반응에서 전자수용체, 즉 에너지를 만드는데 수소를 받아들이는 그러한 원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은 절대 호기성이기 때문에 전자수용체로서 산소 오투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오투가 만들어지는 반응은 오투의 사분의 일 개 더하기 수소이온 한 개, 전자 한 개가 결합되어 이분의 일 개의 에이치 투 한 개가 만들어지는 이 반응으로 이루어집니다. 전자 수용체로서 산소 대신 질산성 질소를 이용할 때의 반응은 아래와 같고, 이 단계에서는 질산성 질소에 산소가 사용되고 이때 이 질소는 엔투 가스로 다시 배출하게 됩니다. 어쨌든 산소나 질산성 질소는 생물학적 처리에서 공기를 넣어줬을 때 공기가 미생물에 의해 사용될 때, 사용될 때 변하는 반응입니다. 산소는 물로 되었다가 다시 산소로 되었다 하는 반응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자공여체입니다. 전자공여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먹이를 말합니다. 음식과 같은 것인데 이 음식을 먹음으로써 사람은 힘을 얻고 생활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전자공여체라는 뜻은 실제로 세포에 사용되면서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물질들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에너지원이 모두 가능한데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보면 하수, 단백질, 뭐 글루코스, 뭐 에탄올 등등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우선 하수는 대표적인 화학식으로서 씨 텐 에이치 나인틴 오 쓰리 엔으로 우리가 대표식으로 사용합니다. 하수는 유기물이 워낙 다양한 유기물이 섞여 있기 때문에 특정한 하나의 원소는 아니지만 위와 같이 여러 가지의 유기물을 대표하는 조성식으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수가 세포에 사용될 때 이 씨 텐 씨 에이치 십구 오 쓰리 엔이 분해되어 전자공여체로서 전자가 생성될 때 다음과 같이 C는 씨오투로 H는 에이치씨오쓰리와로 나누어지면서 이 안에 있는 질소는 암모늄 이온으로 나오는 등 이와 같은 반응식이 얻어지게 됩니다. 만약 전자공여체로서 글루코스가 사용된다면, 즉 포도당이 사용된다면 이 포도당은 씨오투와 그다음에 에이치투오로 나누게 됩니다. 왼쪽으로 가는 반응은 씨오투와 전자가 합해서 글루코스가 만들어지는 반응이라면 이 반응식의 반대 방향은 글루코스가 분해되어 전자가 생기는 반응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반쪽 반응식을 전자 수용체, 전자 공여체, 그리고 세포 합성식을 조합하여 여러 가지 형태의 화학 반응을 계산해 볼 수 있고 그 결과도 예측하여 설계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로 그 반쪽 반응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사 점 팔입니다. 글루코스의 산화 반응인데 만약 글루코스, 즉 포도당이 산소에 의해 산화될 때의 산화 반응식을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앞에 표에서 글루코스와 관련된 반응식은 식 칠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 칠 번을 다시 쓰면 이십사분의 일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와 아래 반응식을 결합하게 됩니다. 다음 전자 수용체로서 산소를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산소와 관련된 반응식은 앞 표에서 식 삼 번입니다. 그리고 삼 번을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산소가 에이치 투오로 되는 반응입니다. 이 반응은 글루코스가 산화되는 반응이기 때문에 글루코스를 왼쪽에 놓고 결과를 오른쪽에 놓게 되면 이 식을 두 개씩을 위와 같이 배열할 수 있고 이 식을 위아래로 더합니다. 그러면 이십사분의 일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더하기 사분의 일 오 투 하게 되면 수소, 수소는 약분되고 전자, 전자도 약분됩니다. 그리고 물을 이동시키면 결과는 사분의 일 에이치 투 오 더하기 사분의 일 씨오 투가 됩니다. 정수화시키면 식에 이십사를 곱하, 곱해서 정수화시킬 수 있는데 이십사를 곱하면 씨 식스 에이치 십이 오 식스 더하기 여섯 개의 오 투는 여섯 개의 에이치 투 오 더하기 여섯 개의 씨오 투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 반응식은 여러 가지 정보를 우리에게 줄 수 있는데 먼저 이 글루코스가 분자량을 계산하면 백팔십이 됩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오투는 육 곱하기 삼십이 하여 백구십이가 됩니다. 즉 글루코스 백팔십 그램이 완전히 산화하는 데는 산소 백구십이 그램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또 이 산화 반응의 최종 산물로서 C는 씨오투로 H는 에이치 투 오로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만약 여기에 우리는 포함하지 않았지만 에너지 변화까지 고려하면 실제로 글루코스 일 몰이 산화할 때 생성되는 에너지 양도 칼로리 단위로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예제 사 점 구는 반쪽 반응식을 이용해서 하수 유기물의 산화 반응식을 구성하고 다음 하수 일 그램 유기물 산화에 필요한 산소의 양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풀이 과정을 보겠습니다. 앞에 표에서 식 오는 유기물의 합성 반응입니다. 하수 유기물은 식과 같이 구성되어 있고 만약 이 하수를 산소로 산화시킬 때 마찬가지로 식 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식을 위아래로 더하면 아래식처럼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이 식을 계산을 편히 하기 위해서 양변에 백을 곱해서 정수화시킵니다. 그러면 다음 식과 같이 두 개의 씨 텐 에이치 나인틴 오 쓰리 엔이 스물다섯 개의 오투와 결합하게 되고 이때 산물로서 십팔 씨오투 더하기 두 개의 암모늄 이온 더하기 두 개의 중탄산 이온 더하기 열네 개의 물이 얻어지게 됩니다. 또는 같은 방법으로 암모늄 이온은 수소이온 더하기 암모니아로 나눌 수 있고, 또 중탄산 이온, 즉 에이치씨오쓰리 음이온은 씨오투 더하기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쓸 수 있습니다. 또 H 양이온과 오에이치 음이온이 합해지면 에이치투오가 됩니다. 따라서 위 식에서 암모늄 이온 더하기 에이치씨오쓰리 음이온을 암모니아 더하기 씨오투 더하기 에이치투오로 쓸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식에서 이온을 제거하고 아래식으로 변형한다면 이 둘 대신에 아래식을 대입하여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씨 텐 에이치 십구 오 쓰리 엔 더하기 이십오 개의 오투가 이십 개의 씨오투, 두 개의 암모니아 더하기 열여섯 개의 물 분자로 산화된다고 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하수 유기물 일 그램 산화에 필요한 산소양은 이 식에서처럼 하수 유기물 두 개의 분자당 산소 스물다섯 개 분자 비율로 결합하므로 이를 분자량 단위 기준 그램수로 나타내면 하수 유기물 이백일 그램당 산소 사백 그램의 비율로 필요합니다. 따라서 일 그램 단위로 나누면 이백일 분의 사백 하여 일 점 구구 그램이 산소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화학 양론식을 이용하면 우리가 주입해야 할 산소의 양도 계산할 수 있고, 또 이 반응 이후에 나타나는 최종 생성물의 형상도, 성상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산화 반응입니다. 하수 중에 유기물이 적어지거나 고갈되면 미생물은 체내에 축적된 유기물 또는 본인의 세포 물질을 산화시키면서 생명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 반응을 자산화 또는 내생호흡이라고 부릅니다. 자산화 반응은 앞의 반쪽 반응식에서 세포 합성식인 식 일 번과 산소 반응 식 삼 번을 더해서 만들 수 있고, 이 둘을 더해서 적절히 가공하면 아래식과 같이 자산화 반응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세포의 대표식은 씨 파이브 에이치 세븐 오 투 엔이고, 이 세포가 산화되면 세포 중에 질소는 암모늄 이온으로 엔에이치 포 양이온으로 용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앞에서 얘기했듯이 암모늄 이온과 중탄산 이온의 합을 다음과 같이 쓸 수도 있으므로 이를 이용하면 일 번식은 다음과 같이 이 번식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